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일요일이라 카페델마에 가려고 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졸라 꾸몄어요. 왜냐고요? 파티에 가야 하니까요. 아무튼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지금은 한 10시 한 10분 정도 됐고요. 몰타의 밤은 이러합니다. 원래 여기가 9시면 문을 닫는데 하이 시즌이라서 좀 오래 해요. 죽여주죠. view가 죽여줘요. 정말 분위기가 좋고요. 저희 집에서 그 카페델마까지는 걸어서 한 30분 정도 돼요. 한 빠른 걸음으로 가면 20분? 근데 이 밤이라 너무 안 나오네. 이게 지금 카메라가 구려서 잘 담지 못하네요. 뭐 요 정도면 양호합니다. 근데 정말 분위기가 좋긴 해요. 안전하기도 하고. 부지바는 요 성당이 좀 유명해요. 무슨 성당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 주말에는 사람이 엄청 오더라고요. 좀 역사가 있는 성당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여기 배들이 정말 많은데 저녁이라 잘 보이질 않네요.
카메라를 바꿔야 하나? 아, 이게 잡질 못하네. 물은 진짜 정말 맑습니다. 물이 안에 빛이 나요? 아, 잡질 않네. 여기 눈으로는 비치는데. 여기가 지금 세인트폴 베이고요. 지금 이쪽으로 쭉 가면 부지바 스퀘어가 나와요. 부지바 스퀘어가 어떤 데냐면 부지바의 거의 중심가, 슬리에마로 따지면, 아, no. 세인트 줄리안으로 따지면 하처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번화가죠, 번화가. 일요일인데도 사람이 많네요. 성수기라 사람이 정말 많아요. 여기는 좀 밝은데도 불구하고 어둡게 나오네요. 드디어 부지바 스퀘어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앞으로 15분만 더 가면 카페델마가 나옵니다. 보면은 뭐 별거 없어요. 그냥 광장 같은 곳인데 여기 약간 집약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게 미라클인데 저희가 제일 분위기도 괜찮고 분위기도 좋아요. 요런 데입니다. 여기 광장 보이시나요? 현재 날짜가 27도 10시 50분. 어우, 좀 늦었네요. 속도를 내야겠어요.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하던 카페델마가 한 3분만 걸으면 돼요. 이게 카페델마 가기 전에 있는 게 이게 아쿠아리움, 이제 물고기 구경하는데 가 먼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페델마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제 젊은 친구들이 왔다 갔다 하죠. 카페델마는 그 바다 근처에 있는 펍이고요. 부지바에서는 아주 유명해요. 그리고 일요일마다 파티를 하는데 일요일만 입장료가 무료예요. 하이 시즌에도 파티는 저렇게 그런 식으로 합니다. 오늘은 사람이 좀 적네요. 원래 더 많은데. 안쪽에는 레스토랑이 있고요. 바깥쪽이 펍이에요. 오늘은 좀 조용하네요.